이번에는 저희가 BSC 기반이라서 비엔비의 가스료, 수수료가 조금 들어가요. 저희는 출금 수수료는 없지만요, 스왑하는 과정에서 비에스씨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의 비엔비가 필요합니다. 등록하실 때 조금은 들어있을지 모르지만 모자랐을 경우에 우리가 발생된 수당으로 비엔비로 바꾸는 방법, 스왑하는 방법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테더로 유에스디티로 오셔야 돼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유에스디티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요 하나는 뭐냐면요, 보시면 요건 TRC 트론 기반이고요. 여기 스왑 기능이 없어요. 트론은 그렇고요. 요 밑에 걸 보면요, 이렇게 비이피이십 우리 BNB 기반은 이렇게 스왑 기능이 있습니다. 여기를 누르시고요. 여기 보시면 비엔비를 유에스디티니까 이걸 바꾸세요. 유에스디티를 비엔비로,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 한 뭐 십 달러 정도 하면 많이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누르시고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자, 스왑을 이렇게 하겠습니까? 확인 누르시고요. 스왑 신청을 했어요, 지금요. 그러면 잠시 후에 스왑이 완료가 될 겁니다. 완료가 돼서 여기 이십오 달러, 삼십오 달러에서 십 달러 없어졌죠? 이렇게 보면요, 이제 여기에서 비엔비가 나오게 될 겁니다. 여기 영 점 영팔로 아까 영 점 영오에서 올라갔죠. 여기서 스왑이 완료됐습니다. 지금은 유에스디티를 비엔비로 스왑하는 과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